도 대구 삼십사 도로 무더운 가운데 제주도에는 폭염특보도 발효됩니다.
중간에서 어느 순간에서 많이 들려요.
처참한 인사 잠시.
실제로 말하기가 제주도에서 많이 살아요.
Hi. Hi. 비 겁나 오네. 빨리 넘기기.
끄고 사이드 어떡하라고 그래서. 응. 가볼게요, 강림씨.
네. 출발.
강림씨 안전벨트 하셨나요?
네, 저 당장 했죠. 지린 씨가 운전하잖아요.
이거랑 여기 한라봉도 있어. 아니면 제주 청귤. 유진아 고마워. 잘 먹을게. <laughs> 유진이가 줬거든.
유진아 고마워.
유진아 고마워.
유진이한테 한마디 하세요.
유진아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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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프신가요?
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<laughs> 도넛은 간식 아니야? 소개합니다. 맛집.
맛집을, 지윤이 맛집을.
따라라라라. 이거 알면 틀린다.
따라라라라. 맛있나요?
왕정복.
맛있었어요. 지름 맛집 인정. 찾아가는데 가는 길이 이 길이 맞나 싶은 길이 맞다고 돼 있었거든.
아니 점점 더 지금 속으로 지금 여기서 이 분을 더 가야 된다는 게 내가 참 의문스러워.
소화를 위해 발을 열심히 움직이고 계시는.
지금 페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, 저는. <laughs>
안녕 홀스. 창문 내려봐.
뒤에 차 없지?
응. 안녕 홀스.
홀스야.
야, 네 친구인 줄.
마, 홀스. <laughs> 아니, 봐봐, 벌레가 눈에 엄청 붙어있어. 음, 떼주고 싶다.
내려서 빨리 떼줘, 홀스.
걷다 걷다.
홀스 안녕. 갈라지는 길 여기고요.
네.
문도지름 정상.
주차, 주차. 어, 저 온다, 저 온다, 저 온다.
어떡해. 제발요.
놀래켜.
홀스야. 어, 뭐야, 맞나?
달림씨 이거 맞아?
어, 캐스퍼다, 다행히. 아, thank you, 캐스퍼.
엄청 이제 내 의지대로.
가고 있는 게 아니거든.
네? 와, 또 중요한 거는
오, 달림씨. 이게 맞나? 아니, 이거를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다, 걸어가면 가다가 죽을걸?
저기로, 저기 차를 대야 된다고?
저희가 아니 아니 저로 걸어가야 돼. 저희가 진짜 가파르다 했거든. 그 명상목장 앞에 차를 대고 올라갈 거예요. 파란 문. 이 파란 문을 지나서 와, 진짜 가파른데? 이거는 빨리 안 가면은 뒤로 밀리거든? 아, 몇 분 안 됐나? 여기여야 되는데. 호스가 어딨죠? 어, 저기 있다! 대박! 어, 신기해. 너무 신기한데?
홀스한테 찝쩍대는 달림.
달림. 어, 잘 먹는다.
응.
어머.
쫄았어?
무서워.
가까이 가봐.
가까이 가라고?
어. <laughs>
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마, horse 해봐.
호, 마호. 헤이 horse.
이 밑에 애랑 친구가.
잘생기셨어요. 되게 탄력적이에요, 엄청.
안 좋다.
음.
엉덩이 만지고 싶다.
탄력, 탄력. 귀여워.
와, 근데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.
안 돼, 안 돼. 만지면 벼룩 있어.
저 뒷다리에 상처 있어.
아, 저희 지금 멋진 장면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?
뭐 해주는 거야?
서로한테 애마인 듯.
음.
애마. 제가 길 비켜주네, 저 희양이가.
귀염이.
어, 너무 뭔가 예뻐. 사랑해요. 누구를? Horse.
제가 내려가 볼게요.
네, 지옥의 내리막길 내려가 주세요.
바이.
야, 나 꺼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나 내려가려면 꺼야 돼.
와.
와, 이 길, 와. Hi, horse. 안녕.
존나 해가지고.
우왕, 침대 두 개.
나 넓다, 야.
근데 막 다 흘린 거 아니야?
왜 안 돼요? 어?
아.
아, 우와. I love sky. 하늘을 사랑한 소녀의. 어서 깨세요, 지륜씨. 돌고래처럼 이렇게 나가면 돼요, 아시겠죠? 하나, 둘.
아니, 그러고 떠야지 가지.
어, 무서운데요? 그치?
내 앞에 있어봐.
하나, 둘, 셋. 일 하고 내려오는 거야.
잘 봐봐. 손이 있어야 돼.
하나, 둘, 셋.
다음 생에 배우세요.
멸치의 꿈 너무 웃긴다. 저거.
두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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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 저 빨리 술 사러 가야 돼.
유진씨, 날씬하니까 탈 수 있죠?
네. 날씨 is good.
It's good.
밥 먹기 위해 질주하는 지륜.
백 밟을까?
우와. 짠.
짠.
꼭 저래놓고서
음.
지금 나쁜 짓 했다니까? 나쁜 놈들.
와, 이런 운전 처음이야.
얘들아, 운전석 비었어. 운전해.